저마다 왜 쫓아오노? <laughs> 아, 오지마, 왜 쫓아오는데? 델리를 떠나서 리시케시로 갑니다. 리시케시가 뭐 하는 데냐면 요가로 유명하거든요. 근데 뭐 당연히 제가 이 몸으로 뭐 요가하고 싶어서 가는 건 아니고 왜 거기 가는지는 도착해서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버스 정류장이 출발 시간 삼십 분 전에 삼십 분 연착된다고 문자가 오네. 그러나 오히려 좋다. 기다림을 배울 수 있는 찬스다. 제 버스가 도착한 것 같습니다. 아니네. 네팔 가는 버스래요. 원래 버스가 네 시 반인데 삼십 분 delay 돼서 다섯 시였거든요. 근데 다섯 시 사십오 분까지 지금 버스가 안 와.
I think bus वो है.
Sorry?
I think bus is there.
아, our bus.
Yes.
인도 친구 만나서 얘기 한참 했는데 저 친구가 말 안 해줬으면 버스 못 탔겠네. 아, 이게 버스가 한 시간 반을 늦더니 승강장 번호도 바뀌어 있어요. 여기로 가면 저기로 가라고 하고 저기로 가면 여기로 가라고 하고, 아, 진짜 못할 뻔했네. 그냥 달려가는 버스 불러 세워가지고 겨우 탔습니다. 뭐 어쨌든 무사히 타긴 탔으니까 됐네요. 잠시 휴게소 내렸습니다. 근데 휴게소라기에는 바로 그냥 옆에 차 달리는 도로고요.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짜이 드시고 갑자기 열띤 토론을 펼치시네요. <laughs> 왜, 왜 싸우지? 예, 버스 정류장이 아니라 그냥 길바닥에 떨어뜨려 주는데, 아,
Moving now. Rishikesh, you know, uh, it's forty minutes away. It's uh.
옆에 지금 호주 친구들이랑 같이 간다 했거든요. 흥정하려고 하는 호주 친구들 마음이 약간 그냥 아저씨 부르는 가게에 가자. 그냥, 그냥 길바닥에도 떨궈주고 가버려. 길에 좀 약간 양아치 같은 애들도 많고, 아, 좀 불안하네요. 빨리 들어가고 싶네, 방에. 아, 미치겠네. 왜는 왜 길을 막고 앉아있어. 아, 소똥 밟았다. 아, 아니야. 아니, 뭐가 아니야, 씨. 아, 새벽 한 시 넘어서 길바닥에 떨어져가지고 거의 한 시간은 넘게 걸은 것 같은데. 하, 온 게 어디야.
네, 여기는 세계 요가의 메카, 그리고 비틀즈가 사랑했었던 도시, 그리고 사실상 제가 여기 온 이유죠. 채식주의자의 도시 리시케시입니다. 동남아 여행하는 동안 뭐 나름대로 고생은 했는데 살이 많이 쪘거든요. <laughs> 채식주의자 마을에 온 이유가 그래서 다이어트를 하겠다 뭐 이런 거죠. 채식주의면은 맛이 좀 고기보다는 없을 것이다. 그렇다면 밥을 좀 덜 먹을까 싶지 않아서. 어, 왜, 왜 이래. 토한다 얘. 깜짝 놀랐네. 길에 소가 진짜 많거든요. 제가 그 어제도 소똥 밟고 야밤에. 근데 여기가 요가의 메카고 이러다 보니까 서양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되게 생각보다 도시적입니다. 아무튼 아침 먹으러 가봅시다. 어디요? <laughs> 아니, 식당, 식당이 등산을 해야 되네요. 야, 식당 view가. 메뉴는 당연히 채식 메뉴고요. 이게 리시케시는 vegetarian 채식주의자들 도시긴 하지만 유제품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pure vegetarian, 아예 채소만 먹는 채식주의자들 개념 자체가 사실 현대에 나온 거고, 원래 여기는 종교적인 교리로 나쁜 카르마를 쌓지 않기 위해서, 살생을 하지 않기 위해서 채식주의를 하던 사람들이다 보니까 유제품은 뭐 원래 먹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되게 좀 약간 아, 좀 신기했다. 어, one paneer paratha, 이렇게 one chai please.
Where you from?
South Korea.
South Korea. Certain.
인도가 택시 타고 이런 건 참 골치 아프긴 한데 사람들은 되게 친근합니다. 빠니르 파라타하고 짜이. 이게 안에 빠니르라고 치즈가 이렇게 들어있는데 먹어보면 그냥 완전 두부 맛이거든요. 음, 되게 자극적인 맛은 없고 그냥 고소한 빵에다가 두부 깨서 넣은 맛인데 기가 막히네요. 근데 이게 음식이 맛있을 수밖에 없는 게 인도가 채식을 한 역사가 뭐 최소 몇백 년일 거 아닙니까? 몇백 년 동안 연구를 했는데 맛이 없을 수가 없다. 다이, 다이어트 못 하겠는데. 일단 지금 이 순간부로 리시케시에 온 목적은 달성 실패한 걸로 하겠습니다. 아, 이제 아침 먹었고 뭐 빵 하나 먹을까? Can I get a one chocolate croissant?
외국인들 진짜 많네요. 아, 서양 사람 너무 많아갖고 앉아서 먹고 싶었는데 서양 사람들은 카메라 들고 있으면 꼭 유튜브 하냐 막 말 걸고 이러더라고요. 저같이 이 극 I인 사람들한테는 너무 공포스러운 분위기이기 때문에 이렇게 포장해서 도망쳤고.
Hello sir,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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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도망.
पिएगा।
저마다 왜 쫓아오노? 왜 쫓아오노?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아, 오지마. 왜 쫓아오는데? 여기가 이렇게 산 쪽이라서 도시 주변에 폭포하고 이런 게 엄청 많더라고요. 구글맵에서는 한 1시간 걸어가면 된다고 나오거든요. 일단 가보겠습니다. 아, 길에서 싸우면 경찰 불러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좀 좋지. 아, 둘 다 물러설 생각이 없네. 아저씨 신경도 안 쓰고 가네 그냥. Excuse me, sir. I want to go Patna Waterfall. Can I go to just work?
Okay, no worries. Go go the forward.
응?
Okay. Uh, I think uh, three kilometers.
Thank you, thank you so much. 음, 오케이, 걸어갈 수 있다고 하네요. 소화시키고 아주 좋습니다. 여기가 리시케시에서 거의 유일하게 고기를 먹을 수 있는, 뭐 사실 유일하진 않고 뭐 말하면 구해준다고 하긴 하는데 아무튼 official하게 고기를 먹을 수 있는 가게입니다. 버거킹. 그리고 이게 갠지스 강물 똥물이다 뭐 이런 게 너무 이제 유명한데, 갠지스 강이 히말라야에서 발원해가지고 내려오거든요. 제가 알기로 리시케시가 강이 내려오다가 처음 만나는 도시인데, 아, 물 색깔 아주 환상이죠. 저기서 뭐 수영도 하고 태닝도 하고 뭐 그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앞에 어떤 인도 친구들 인사했는데 갑자기 날 기다려주네. Hi guys.
Hello.
Hello. Where you go?
Kedarnath.
Uh, no, I go to Pitna Waterfall.
Same?
Go, go
Yeah.
Ah, here.
this way.
Uh, this will
Uh, twenty-two, twenty-three.
twenty-two and twenty-three minutes.
Three kilometer. Kilometer, kilometer.
Kilometer.
Ah.
no, not twenty-two.
<laughs>
Minute, minute. Where are you from?
South Korea.
South Korea.
South Korea.
Wow.
Yeah.
Wow. Yeah.
Kimchi.
Yeah, kimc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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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mchi.
Kimchi. <laughs> Kimchi.
Curry, curry, curry. <laughs> Are you traveling now?
Yes, uh, two hundred kilometer uh, route trek.
Oh, really? Just to go to work?
Yes. Yes. Uh, how did you like uh, India?
Yeah, I like it. India people is so friendly, so good.
To meet you. Bye bye. Have a nice travel.
Hey, yeah.
Bye bye.
Bye. Bye. We will meet in again.
네, 인도 친구들이랑 헤어졌고 아이라 가지고 뭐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네. <laughs> 인도가 여행 와보신 분들은 느끼겠지만 local 사람들이랑 뭐 아니면 버스 타거나 이럴 때 물어보면 진짜 정말 잘 도와줍니다. 어, 되게 사람들 친절하고 좋아요. 음. 한 1시간 넘게 걸었는데 뭐가 나올 것 같지가 않네. 와 이런 길이. 어, 얘네 왜 쫓아와 또. 아니네, 그냥 가네. 뭔가 여기로 가는 것 같은데.
Standing in the yard, out behind the car.
Is this way to Patna?
Tonight we're gonna do something.
Patna waterfall. This way.
Yeah, this way.
Okay, thank you so much.
Welcome, sir.
I will make the things I know how to make. You will make something more delicious.
아, 이게 나는 적당히 사람들 오는 데인 줄 알았는데 아무도 없네.
Like sweet potato pie,
그냥 정글이네. 아, 저긴가?
flimsy paper plate. Baby, I it's much better.
생각보다 막 폭포가 <laughs> 어마어마하지 않는데 여기는 인조 폭포가 같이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뭐 어쨌든 폭포는 폭포니까.
Isn't much to lay down and fall asleep.
평일이라 그런가 사람이 별로 없네요. 여기 이렇게 엄청 몸 좋은 친구들 두 명 있고.
To find us. I still keep with me little memories,
근데 어쨌든 뭐 여기가 따지고 보면 히말라야에 있는 계곡이잖아요.
ones that stick around the most.
어디 뭐 경상도나 뭐 밀양 이런 데 있는 계곡이 결코 히말라야에 비기지 않는다는 거를 여기 와가지고 알게 되네요.
I know it's getting late, night is for such to stay. I was hoping that
Okay, so I will go back to Rishikesh. Bye bye. Thank you. Thank you. 어우, 근데 이거 <laughs> 언제 돌아가냐 또. 한 두 시간 걸었던 것 같은데. 야, 뭐 운동하고 좋죠 뭐. 예. 어, 어디로 가야 돼 <laughs> 진짜. 내려가는 길이 없는데 어떻게 들어왔지? 오케이, 여기로 가야 되는데 여기로 갔었네. 인생은 선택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우씨, 리시케시 돌아왔습니다. 아, 오늘 많이 움직였네요. 돌아다니다 보니까 또 밥 먹을 시간이네. 전에 제 베트남 영상 댓글에 어떤 분이 뭐 하루 종일 밥 먹고 소화시키고 밥 먹고 소화시키고 베트남 소상공인들 다 먹여 살린다고 그런 말씀하시던데, 제가 여기 리시케시 소상공인들도 좀 돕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 여기가 이렇게 골목이 많은데 소하고 말이 많이 지나다녀가지고 조심해야 됩니다. 저 꼬리에 똥이 다 묻어 있거든요. 타이밍 잘못 맞추면 똥 맞습니다. 어... 뭐 당연히 여기도 다 채식 메뉴고요. 여기 되게 유명한 메뉴가 있던데 파니르 스테이크. 이게 약간 그 두부랑 거의 똑같은 맛 나는 치즈. 이게 야채 볶음밥. 맛있어 보이는데? 안에도 그냥 완전 두부처럼 생겼어요. 음. 진짜 이게 채식이라 맛이 괜찮네. 이게 콤콤한 치즈 냄새 같은 거 나면서, 전 진짜 고기 없으면 밥 안 먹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음식이 다 진짜 맛있어요. 리시케시면 채식주의자 가능합니다. 볶음밥도 맛있네. 이게 진짜 근데 유제품이 있어서 다행이지, 유제품을 못 먹는 채식이면 단백질을 전부 다 콩으로만 먹어야 되잖아요. 치즈가 있는 게 진짜 크긴 크다. 어, 또 얼마 전에 채식주의자 쓰신 한강 작가님이 노벨 문학상 받았잖아요. 사실 뭐 아무 상관없는데 그냥 말해봤습니다. 밥 다 먹고 나왔고 가격은 사백이십 루피. 인도 물가 생각하면 가격이 좀 있는 편이긴 한데 여기가 워낙 관광지라 가지고 그래도 싸죠 사실. 아, 여긴 진짜 유독 길에 소가 많네요. 전신에 고기가 이렇게 많은데 왜 채식주의자 마을인지 모르겠네. 여기 리시케시가 되게 좀 특이한 게 저기 위쪽이 방금 제가 있던 타포반이라는 제일 관광의 중심지죠. 서양 사람들 엄청 많고. 근데 이게 저기 멀리 보면 저렇게 다리가 있죠. 저 다리 쪽으로 내려갈수록, 그리고 다리를 넘어서 더 내려갈수록 현지인들이 많아지고 물가가 싸집니다. 가는 길은 그냥 이렇게 그냥 생 도로예요. 뭔가 마을이 연결되는 느낌은 아니고, 조그마한 차들이나 오토바이나 릭샤들은 괜찮은데 가끔씩 화물차나 버스 지나가면 진짜 옆으로 스쳐 지나가거든요. 새삼 한국에서 도로든 뭐든 간에 감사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야, 이 문이 고정이네. 씨. 보통 저런 문은 돌아가게 만들지 않나? <laughs> 여기는 인도 사람들도 다 사진 찍고 약간 관광지인가 보네. 다리 자체가. 다리가 약간 흔들흔들 거리네. 약간 타이밍 잘못 잡으면은. 오, 씨. 여기가 구글맵에 강가 비치라고 돼 있던데 막 수영도 하고 하던데 평일이라서 사람이 없어서.
쟤 뭐 하는 <laughs> 인도 사람들한테 갠지스강이 신성한 곳이라서 바라나시에 보면 강물에서 목욕하고 하잖아요. 물에 몸을 담글 거면 리시케시로 와서 하면 참 좋을 텐데 여기는 물 되게 깨끗한데 계속 내려오니까 시장처럼 이렇게 나오네요. 매일 하는 종교 행사 같은 거 있다 해가지고 그거 구경하러 가고 있거든요. 지금처럼 해질 때쯤 한다고 했는데 아, 여긴 것 같네요. 아직 안 하나 보다. 한 시간 반 넘게 앉아 있었는데 아무것도 안 하네.
It includes not just, but of our minds and our lives.
저는 보다가 도중에 나왔습니다. 퍼포먼스 같은 거 하는 줄 알았는데 그 좋은 말씀, 뭐 지구를 사랑하자, 인터넷 많이 쓰지 말자, 뭐, 뭐 그런 말이었던 것 같은데 <laughs> 그 어, 생각과는 달라가지고. 타포반 오십.
Tapovan fifty.
음.
You will take more people. Come.
How much you pay to driver? I have to more paid, I know. I just want to know.
How how more you paid?
fifty.
Fifty.
<laughs>
We had paid fifty per person.
thirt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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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irty?
Yeah, one twenty.
아하. Bye bye. 이게 한 백 루피? 백 루피도 사실 큰 돈은 아닌데 백 루피씩 더 주면은 그건 좀 기분 나쁘거든요. 근데 이렇게 십 루피, 이십 루피, 삼십 루피 정도는 그냥 더 주는 게 <laughs> 정신건강에 이롭고 여행하는데 힘이 안 빠져요. 나중에 <laughs> 뒤에 여행하실 한국인 여행자분들을 위해서는 싸우는 게 맞겠지만 죄송합니다. 제가 힘이 좀 없네요. 채식주의 마을에서 오늘 마지막 끼 먹으러 가야겠습니다. <laughs> 계단 이거 계단 급경사 뭐야 이거? 아, 아니네. 아, 어쩐지 이상하더라. 뭐 저 아, 여기네. 뭐가 이상하더라. 아, 방금 여기로 올라오고 있었네요. <laughs> 여기 라자냐가 유명해가지고 라자냐를 먹을까 싶은데 라자냐 나왔습니다. 때깔만 봐도 진짜 찐 라자냐네.
인도 사람들이 요리를 잘하네. 맛있네. 제가 오늘 하루 종일 삼시세끼를 이렇게 채식으로 먹어보니까 채식을 한다고 맛이 없고 이거는 진짜 아니네요. 아, 진짜 너무 맛있네. 아, 제가 오늘 이렇게 채식주의로 세끼 너무 잘 먹었습니다. 채식주의 마을이라고 해서 음식이 맛없어서 덜 먹고 이럴 줄 알았는데 너무 인도의 채식 요리 실력이 출중한 바람에 사실 전혀 덜 먹지 않았고요. <laughs> 요가를 안 하는 저로서는 참 리시케시를 그래도 재밌게 싹싹 잘 돌고 다닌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영상 봐주신 분들 참 감사하고 언제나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